굿모닝 애월아낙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오전 일곱 시 이십오 분. 며칠새 낮달맞이도 많이 피었고 송엽국은 더 많이 피었어요. 그리고 작약 보세요. 다섯 송이, 다섯 송이가 피어 있어요. 아직 처음에 피었던, 아니다, 여섯 송이가 피었다. 처음에 피었던 아이들도 지지 않고, 아니다, 한 송이 졌구나. 여기 한 송이 지고, 와, 여섯 송이가 피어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작약은 아직 안 피었어요. 보여드릴게요. 아니, 다 피었는데 나무가 길어서 안 보여요. 나무를 잘라줘야겠어요. 이것 봐요. 저 뒤에 있는데 이 나무들 때문에 안 보여요. 아, 나무를 진짜 잘라줘야겠다. 그리고 여기에 세 송이가 더 필 것 같아요. 야, 여기도 있구나. 네 송이가 더 남아있네요. 장미도 많이 피었죠? 아, 지금 약간 비방울이 조금 있고 춥지는 않아요. 이웃집 친구는 돌아왔네요. 주방에서 도란도란 얘기하는 소리가 들려요. 저는 보이차 마시려고 주전자에 물 받다가 작약이 예뻐서 또 장미가 예뻐서 나와서 이러고 있어요. <laughs> 얘들 아직 안 뜯어가지고 <laughs> 너무 커. <laughs> 크기 보여드릴까요? 제 손보다도 훨씬 커요. 상추가, 네, 상추도 커요. 오늘 뜯긴 뜯어야겠다. 야, 방울토마토 꽃 피고 있어요. 음. 아, 나 요즘에 왜 이렇게 아침에 배가 고프지? 이번 오이는 잘 자라주겠죠? 새포기. 앙, 달팽이가 내 오이를 먹고 있어. 크기 있으면 안 돼. 다른 데 가. 여기에 가. 사이좋게, 사이좋게 달팽이 두 마리. <laughs> 귀엽죠? 와, 목을 쭉 댔어. <laughs> 어, 움직, 움직이고 있어요. 어? <laughs> 어, 토풀이 왜 이렇지? 누가 밟아놓은 것처럼. 어제까지 되게 싱싱했는데. 야, 채송화가 이렇게 필 봉우리도 엄청나게 많아요. 여름 내내. 아, 얘 정말 단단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큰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빡빡하지 않았거든요. 엄청 큰 것 같아. 아, 안 보는 사이에 옴싹옴싹 크고 있었던 거예요. 이 아이도 자꾸자꾸 크고 있어요. 크는 게 느껴져. 와, 여기 자군하고 있어요. <laughs> 애기가 어, 오늘은 삼 호, 사 호가 왜 안 보이지? 이 아이는 아직 중성화 안 한 여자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는 경계심이 엄청 많아. 애기 배기 전에 빨리 중성화 시켜야 되는데. 맛있게 먹어. 저는 남편과 모닝 보이차 하려고 네, 찻잔을 챙겨서 물도 같이 준비해서 올라왔네요. 중간에 삼 호 고양이가 밥 먹으러 오지 않고 저기 가만히 앉아 있어요. 우리 집을 바라보고. 확대를 너무 많이 해갖고 여덟 배나 했더니 야옹이가 흐릿해 보이네요. <laughs> 지금 이 아이하고 친한 단짝 사 호는 밥을 먹으러 왔거든요. 아까 살금살금 오는 걸 제가 봤어요. 둘이 싸웠나? 맨날 단짝처럼 붙어 다니는데. 참새가 놀러 왔어요. 우리 집에 저 꼭대기에 붙어있는 네, 올빼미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놀러 오는 건 괜찮아요. 와서 부딪혀서 아이들이 음, 다치지만 않았으면. 어, 가버렸다. 가파도 가는 그 배편을 예약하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모닝커피를 하러 왔어요. 가파도 선착장 바로 옆에 있는 큰 카페예요. 베이커리 카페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자, 많아 보입니다.
많아 보이고 작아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많아봐야 여기에다가 물 더 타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왜 종이컵을 하나를 낭비하는 걸까요? 이 종이컵 하나 만드는데 나무가 얼마나 드는데. 저는 그걸 좀 오늘 마음이 많이 굉장히 불편해요. 먹고 가겠다 했는데 머그컵에 두지 않고 종이컵에 준 것도 불편했는데 심지어 두 개네. 음, 이거 조금, 이거 조금 시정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열한 시 우리 배 결항. 안개가 많아서 가랑비도 내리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우리는 또 여기가 어딥니까? 제주도잖아요. 송악산으로 가겠습니다. 이 지금 안개가 사실 많긴 해요. 가파도에서 본섬이 전혀 보이지 않을 거예요. 형부한테 제가 뛰라고 했어요. 환불 받으려면 줄 서지 않게. <laughs> 자, 오늘 가파도는 이렇게 둘러보는 걸로. 저희는 송악산으로 갈게요. 야, 송악산이 안개에 덮여서 근데 너무 운치 있고 보세요. 지금 이 안개인지 구름이 흘러가고 있어요. 움직이는 게 보이세요? 아, 정말 파도 소리, 또 조르락거리는 물결 소리, 소리 들리죠? 음, 인동초 향기. 자, 저게 솔싹인데 싹으로 나서 저게 나무가 되거든요. 지금 음, 제가 딱, 딱 보여주는 이 중간에 있는 요 아이가 육안으로 봐도 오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는 돼요. 그러면 얘들이 키가 그만큼 큰다는 거죠. 일 년에. 더 클 것 같아요. 자, 송악산 입구 들어갑니다. 이야, 저 새 솔싹으로 소나무 자라는 거 보세요. 이렇게 숲이 부쩍부쩍 자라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엉겅퀴 꽃이에요. 생각보다 이쁘지 않나요? 이름은 진짜 이파리 보면 엉겅퀴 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꽃은 정말 이쁘죠? 이건 올레길 깃발이죠. 올레길을 걷다가 이 깃발을 발견하면 잘 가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 두 마리 있다가 한 마리 날아가 버렸네. <laughs> 전에는 없던 선이 생겼네요. 노란 선, 파란 선. 낙석 주의하라고 파란색 안쪽으로, 지금 제가 서 있는 쪽으로 길이 안전 통행로라고 해요. 낙석이 제법 됐나 봐요. 이거는 옛날에 일본군들이 파놓은 굴이래요. 어. 송악산에는 이런 굴들이 제법 있어요. 와, 이런 진지동굴이 육십여 개나 된대요. 일본군들이 이제 그 무기를 넣어놔가지고 제주도를 저항기지로 삼으면서 요렇게 굴을 파놓은 게 증거가 된다고 하네요. 야, 이 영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안개가 자욱해서 저기 배들도 보이고요. 여기 조금 작은 배도 보이네요. 예, 이거는 고깃배 같죠? 저거는 여객선이고. 저 안개 뒤에는 산방산이 있답니다.
예, 옆방. 음, 음.
올레길을 걸을 때 이렇게 파란 화살표는 내가 지금 순방향으로 잘 가고 있는 거, 또 반대로 걷는 분들은 이 주황색 화살표를 따라서 가셔야 됩니다. 음, 새소리들. 이거는 수국이에요. 산수국이죠. 와, 찔레꽃. 와, 여기 이거 얘가 돈벌레인가 그래요. 시골에서는 이런 게 많았는데 꿀 따는 거 봐요. 아, 부지런해. 와, 안개가 많아서 너무 멋지다. 그리고 햇빛이 안 나서 약간 습도가 있긴 한데 오늘 산책하기 정말 좋은 날이에요. 아, 이 바위 봐요. 너무 이쁘죠? 층층이. 세상에 누가 빚어놓은 것처럼 너무 예뻐요. 와, 이거 돌무화과예요. 정말 애기 손톱만 해요. 귀엽다. 이거 익으면 따가지고 니 절임하면 되겠다, 그치?
음, 이거, 이건 거야. 이거, 이렇게.
이게 다 익은 거야?
이 봐봐.
지금 먹을 수 있어?
요, 여기에 이렇게 된 거면서 요, 발 떨어지잖아.
어. 와, 와, 와.
어, 어.
먹어볼까?
이거 안 먹어봐봐. 안 가만히 있어봐봐. 이게 더 잘이구나. 아, 아주 시퍼렇네.
아직 시퍼래?
응.
음.
달다, 이거는.
음. 아직 조금 떫어요.
응, 응.
음, 먹으면 안 돼요. 저기에 말 타는 사람들. <laughs> 제주도 오면 또 말에는 한번 올라가 앉아봐야죠. 안녕. 몇 살이야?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응? 이리 와, 이리 와.
피피하네 당신한테는.
아, 그러게. 나 엄청 좋아하는데.
나한테는 오잖아. 아니네. <laughs> 이리 와.
헤이. 더운가 보다.
응.
저기 말이 관광객을 태우고 한 바퀴 돌고 있어요. 오, 전에는 오천 원이었는데 만 원으로 올랐네요.
저분 초상권? <laughs> 얼굴이 안 보여서 괜찮겠죠? 이게 소나무의 그 수꽃이에요. 수꽃. 그리고 요 보라색 조그만 아이가 암꽃. 중국인 단체 관광객입니다. 화장실 입구가 저렇게 이쁠 일입니까? <laughs> 제주도 클래스. 세상에 화장실 입구인데 와, 낮달맞이 꽃과 패랭이. 우와, 가자미야. 이야, 정말 너무 이쁘네요. 식당 앞이라 해도 믿을 듯.
점수가.
지나는 길에 해산물 한 접시.
네. 점수가.
또 가고 싶어갖고 그거 맨날 그거 보고 있었거든.
거기 바람 많이 불면 못 들어가게 하잖아요.
응, 응.
떠내려갈까봐.
요 옛날에 용머리 해안 밑에 가면 그 해녀들 아까 저 막 이렇게 소라 이런 거 팔고.
음. 그 용머리 해안도 물때 있잖아. 간조 이렇게 물 빠질 때 이렇게 하고 가- 어, 우리가 보고 가면 돼.
그렇지. 예.
제주도의 흔한 풍경이죠. 말이 풀을 뜯고 있어요. 음, 걸어가면서 열심히 뜯고 있어요. 여긴 인동초 군락지예요. 우와, 이렇게 약간 안개가 있는 날 가니까 풀향기, 꽃향기, 가끔은 한약 냄새도 나요. <laughs> 어, 향기, 향기 완전 달콤. 어, 같이 맡아보실래요? 와, 정말 너무 좋아요. 저기 바위에 계단이 있는 걸로 봐서 뭐 낚시하는 사람이나 누군가가 다닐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송악산은 자연을 그대로 살려서 산책길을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볼거리가 있고 볼 때도 마음이 흐뭇해요. 자연을 많이 해친 게 아니라서. 반쯤 오면 이렇게 안쪽에 야자숲이 있어요. 자, 이쪽은 바다지만, 그리고 날씨 좋을 때 가파도와 마라도가 보이지만 지금은 안개 덮인 바다밖에 안 보이네요. 저기 중간에 산소 위에 꿩이 한 마리 앉아 있어요. 아유, 무슨 안개 있는데 저렇게 막 꿩이 있으니까 굉장히 신비스러워 보이네요. <laughs> 이, 이 흰말 너무 멋지잖아요. 그 옆에 저는 까만 게 염소인 줄 알았는데 세상에 이거 말이에요. 근데 말인데 다리가 왜 저렇게 롱다리야? 몸이 날씬해.
그런 부분 때문에.
마누라가 있으면은
와, 귀여워. 진짜 아기야. 너무 귀여워. 아, 세상에.
걸려서 못 나와.
어, 걸렸구나.
어, 걸려서 못 나오는 거야, 지금.
어떡해. 여보, 저 아이가 저기 걸려서 못 나오는 거야. 어, 저것 봐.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지금 걸렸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됐다.
아, 됐다, 됐다.
이제 빠져나왔다.
됐다, 됐다. 어, 빠져나왔다. <laughs> 축하해. 이 구도 너무 멋지죠? 저는 송악산 올 때 여행 온 거잖아요. 근데 항상 이 송악산과 연결된 저 곳을 보면, 아, 어디론가 더 여행을 해야 되겠다. 그런 아득한 어떤 충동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이곳 또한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송악산은 이렇게 데크를 따라서 평지를 걷다가 조금의 계단을 오르다가 많이 높은 계단을 오르다가 또 계단을 내려가다가 이렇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이런 길로 가요. 여기는 또 나리꽃 군락지예요. 나리꽃이 아직 피지는 않았지만 줄기줄기 까만 씨앗들을 잔뜩 매달고 있어요. 저까지. 요 밑에도 우와, 나리꽃 필 때 오면 여름에 나리꽃이 찐 주황색으로 굉장히 농염하게 피거든요. 그때 오면 너무 예쁘겠죠? 자, 이렇게 또 제법 높은 계단으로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편안한 소나무 사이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걸어서 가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들어왔던 주차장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송악산은 뭐 빠르게 걸으면 한 시간 아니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산책로인데 중간중간 구경할 것도 많고요. 꽃들도 많고 또 가끔 불어오는 바람으로 아주 극락을 맛볼 수 있는 최적의 제주도 관광지입니다. 이 초록초록함, 걷기만 해도 힐링이 자동적으로 완성되는 완성형 산책로입니다. 와, 이건 뭐지? 되게 귀여운 열매가 있어요. 와, 형부가 산딸기를 따고 있어요. 형부 뱀딸기 아니에요?
아니, 산딸.
산딸기야. <laughs>
이 자잘하다, 너무.
진짜 작다. 큰 거는 사람들이 다 따먹었나 봐.
음, 음, 그런가 보다.
종 자체가 좀 작네.
어, 그러네.
아, 귀여워.
나무 자체가 작으니까.
색깔 너무 이쁘다, 진짜. 아니, 먹어.
먹어봐봐.
음, 자연의 맛이군.
음, 딸기는 달다. 음.
맞네.
와, 여기는 크다.
어.
어. 오,
얍.
음, 딸, 음,
밭인데 밭.
얍.
달다.
여보 먹어봐.
밭이네, 밭.
두 개 땄어요.
어디?
<laughs> 산딸기에 지금 산 타는 남자들.
이거는 이빨.
응, 언니 드세요. 응.
응, 먹어.
아니, 언니, 언니 드셔. <laughs> 여보, 난 안 주고 자기 입으로만 다 넣어?
아, 자, 큰 거.
형부 보고 배워, 여보.
아, 이거 큰 거야, 이거.
<laughs>
딴 건 내가 먹고.
음, <laughs> 작은 건 우리 남편이 먹고 큰 거는 놔준대요. <laughs> 아, 확실히 크니까 단맛이 훨씬 있어요. 세상에. 형부 어디 가는 거야? 또 따로 가는 거야? 요 밑에도 일제 동굴 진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왜 이렇게 그 울타리를 쳐놨냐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보러 내려가다가 저기 빠질 수가 있는 거예요. 미끄러지잖아요. 그래서 아마 울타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와, 여기 안에도 동굴이 있어요. 붕괴 위험 지역이래요. 어, 저 안에는 좀 무서울 것 같아. 뱀 나올 것 같아. 와, 저기 딸기 많아, 딸기 많아.
빨갛네.
와, 와, 와.
오.
와. <laughs> 와, 사람들이 왜 여기는 안 따먹었지?
자꾸 이러니까.
와, 많다. 여보 조심해. 하나밖에 없어. 그만 따 그러면. 오, 문 새로 바꿨군요. <laughs> 와, 마지막 먹은 게 제일 맛있어. 끄트머리쯤 오면 체육공원이 있어요. 와, 저 야자수에 꽃 핀가 봐요. 와, 이렇게 생겼구나, 저 꽃이. 신기해.
이거 말고 이거 사람
어, 이거 산초잎이에요. 음, 향기. 음, 아, 개운하다. 정말 개운하다, 향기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따갔네.
그러게, 진짜.
응.
아유, 좋은 건 알고.
그래, 좋은 건 알고 다 따가고 없어.
<laughs> 요렇게 생겼어요.
응.
이거 열무김치 담을 때, 뭐 또 겉절이 담을 때 넣으면 그 산초 향기가 개운하죠.
응. 그래.
우리 친정아버지가 가끔 좋아하셨던 거 또 발견했어요.
음. 나
<laughs> 멈춰서서 뭔가를 또 따고 있어요. 언니 뭐예요? 엉겅퀴?
아니,
아, 고들빼기. 또 위에 것만 따는구나. 밑에 건 억세니까.
응, 이거 밑에 거는 어, 어릴 적에는 밑에 거 해가지고 뿌리하고 같이 먹는데 이거 위에 거만 이렇게 따야 돼.
음. 아,
해가지고.
고들빼기 꽃다발.
음.
오, 이렇게 보면 잡초거든요. 그런데 꽃이 피어요.
꽃이 활짝 피면 굉장히 이뻐요. 지금 남의 오토바이 앞에서 침 흘리는 두 남성. <laughs> 어우, 서울에서 온 비엠더블유예요. 오, 멀리서 왔다. 예쁜 꽃밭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자, 무슨 꽃일까요? 퀴즈. 일 번 고구마꽃, 이 번 모랑꽃, 삼 번 감자꽃. <laughs> 네, 감자꽃밭입니다. 그 뒤로는 아직까지 청보리와 황금보리가 반반쯤 섞여 있는 보리밭이 바람에 일렁이고 있고요. 가다가 보면 이곳은 굉장히 감자밭이 많아요. 이 밭은 만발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어, 많이 깎아 엎기고만.
야, 순돌이 덕구 아빠 차 밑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 귀여워. 세상에 순돌이하고 덕구한테 추루의 맛을 보이고 있네요. 세상에 세상에. 순돌아 맛있어.
응.
아유. 덕구는 뭐 먹어 여보?
저거 똑같은 거.
근데 쟤는 껍질째 먹고 있는 거야?
통째로, 통째로 지금 이제, 그 안에 그 빼, 이제 씹으면 빠져나오겠지.
어우. 어. 덕구, 너 미쳤어? 그거 삼키면 어떡해? 추루 껍데기까지 다 씹어서 삼켰어. 오, 신문물.
아니, 이거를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이 철판이, 철판이 움직여요.
겹치지 말고. 안 겹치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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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끌어놔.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끌어놔, 이리 와봐.
음. 이 밑에 철판이 원래 없었는데 샥 자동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심지어 얘들이 구울 때 움직여.
야, 왔다 갔다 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와, 신기하다.
<laughs>
<laughs> 정말 신기하다.
이 불판을 어떻게 갈아요? 뭐, 이렇게. 아.
아, 음. 우와, 처음 봐.
타고 갈 때는 한 바퀴 빙 돌면. 저 안에
볼수록 신기하네요. 볼수록. 일사불란하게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아우, 아침에 <laughs> 아홉 시 반에 나와서 열두 시간이 넘게 밖에 있다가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 아, 우리 동네 독구가 그 추루의 껍질을 삼키고 <laughs> 그리고 저희는 음, 하귀에 가서 메이크업 수업을 끝내고 온 우리 막내와 함께 어, 또 하기 언니 부부와 함께 맛있는 고기를 먹고, 그리고 또 어, 애월 해안을 드라이브하고 하귀 포구에 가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저는 잠깐 누구와 만나서 어, 깊은 얘기를 나누고 합창단에 와서 연습을 하고 임원회의까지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밤이 많이 깊었어요. 아홉 시 사십육 분이에요. 네, 그래도 오늘 영상 유난히 길었지만 인사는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서요. Good night, 애월아낙이었습니다.